중국 관세 막 60% 할 거다 하면서 취임 전에 그런 정치를 펼쳤죠. 그렇죠? 제가 정치를 잘 안 믿는 이유가 그런 겁니다. 결국 본인에게 유리한 쪽으로 정책을 유세를 펼치기 때문에 결국엔 중국이랑도 어느 정도 조율을 하면서 본인이 강하다라는 그런 면모를 보여주고 자국 우선주의에 대한 정책을 어쨌든 펼치겠지만 무작정 펼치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나온 게 20% 정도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뭐가 또 이슈가 되냐면 2차 전지가 이슈가 될 겁니다. 2차 전지는 여러분들이 한 4월, 3월 이쯤 이제 요때 좀 조정장이 한번 올 거거든요. 조정장. 그러니까 2차 전지가 조정이 오는 게 아니라 전체 시장이 아마 조정이 올 거예요. 그러면 그때 2차 전지를 좀 담아두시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2차 전지는 한 2월, 제가 작년에도 얘기했는데 2월이나 3월 요때부터 조금씩 담아가시면 아마 이번 연도